진짜 뒤에 누가 있는지 말해줘요. 홍명보와 정몽규 뒤에서 조정하는 큰 뒷배. 축협 11차 회의 풀리지 않는 의문속 정해성 비밀대화록 유출되나 축협 난리. 정몽규 회장님께 보고드린 이상 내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했다. 건강 가족 문제도 있었다. 한국 남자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중도 그만둔 정해성 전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장의 발언이다. 다소 표면적인 이유로 보이는데 진짜 이유는 과연 없는 것일까? 정 전 위원장은 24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증인으로 출석해 이어지는 감독 선임 과정 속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고 건강 문제도 있어서 일단 정몽규 회장님께 보고드린 이상 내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판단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는 건강 문제, 가족 걱정도 있었다고 덧붙였다. 축구협회 대회위원장을 맡던 정 전 위원장은 지난 2월 클린스만 전 감독 경질 이후 전력강화위가 꾸려지면서 마이클 밀러 위원장의 후임으로 임명돼 새 사령탑 선임 과정을 이끌었다. 새 사령탑을 찾는 과정이 순탄치 않았고 정 전 위원장도 지난 6월 말 돌연 사퇴 의사를 밝혔다. 이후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가 정 전 위원장의 자리를 이어받아 프로축구 K리그 1 울산 HD를 이끌던 홍명보 감독을 국가대표 사령탑으로 낙점해 지휘봉을 맡겼다. 정 전 위원장은 유력 후보였던 제시 마쉬 캐나다 대표팀 부임, 헤수스 카사스 이라크 대표팀 잔류 감독 등과 접촉했으나 축구협회와 이들의 협상이 결렬돼 결론적으로 선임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다. 이후 다시 후보를 물색한 정 전 위원장은 구스 포에트, 다비드 바그너, 홍 감독으로 꾸려진 최종 후보군 가운데 홍 감독의 선임을 정몽규 회장에게 추천한 걸로 밝혀졌다. 홍 감독은 6월 21일 정 전 위원장이 이끌었던 마지막 회의인 제10차 전력강화위 회의에서 위원들로부터 바그너 감독과 함께 공동 최다 득표인 7표를 받았다. 이와 관련 정몽규 회장은 홍 감독 외 두 후보자 분은 어떻게 면담했는지 정 전 위원장께 여쭤보니까 화상으로 면담했다는 답변이 와서 마쉬 카사스 감독은 직접 가서 만나보셨으니 홍 감독을 정하더라도.
3명을 공평하게 만나보고 추천을 결정하시면 어떻겠냐고 말씀드렸다고 설명했다. 그러자 정 전 위원장은 정 회장의 권유대로 현지에서 이들을 만나는 항공편을 잡는 과정에서 사퇴 의사를 밝히고 대표팀 감독 선임 작업을 이끌지 않겠다는 뜻을 축구협회에 전한 뒤 잠적했다. 당시 정 위원장은 사퇴 이유에 대해 일체 함구했다. 이날 국회에 출석한 정 전 위원장이 밝힌 사퇴 이유도 표면적인 이유일 뿐 진심 또는 진실로 보기는 어렵다는 게 중론이다. 정 전 위원장과 정몽규 회장 사이에서 의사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또 다른 진실이 숨어있거나 상대 의중을 잘못 이해하면서 생긴 오해일 수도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다. 이 감독 선임의 결정적인 하자는 없다. 기자는 올해만 정몽규 회장 사선 포기하라는 기사를 3번 썼다. 그 생각은 최근 더욱 굳어졌다. 기자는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꾸준히 취재했다. 선입견, 편견을 빼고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보려 했다. 지금까지 기자의 생각은 아래와 같다. 감독 선임은 종목을 막론하고 매우 복잡하고 어렵다. 다양한 변수들도 속출한다. 후보군을 추천한 사람도 다수 비즈니스맨 에이전트들이다. 한국행을 진정으로 원하지 않은 후보도 한국행을 지렛대 삼아 몸값을 올려 다른 곳으로 가려는 사람도 있다. 지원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히기 힘든 현역 감독도 있다. 핵심 쟁점은 두 가지다. 정해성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장이 사퇴한 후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역할을 대신한 게 정당한가? 홍명보 감독은 다른 후보들과 달리 특혜를 받았느냐다. 협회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는 감독을 선임하는 기구가 아니다. 정관에 따라 조언, 자문, 건의, 추천하는 조직이다. 전강위는 10차 회의에서 후보 3명, 홍명보, 바그너, 포엣을 협회에 추천하기로 했다. 3명 우선순위 결정만 정해성 위원장에 위임했다. 그걸로 전강위 공식적 활동은 끝났다. 전강위가 추천한 3명을 최종적으로 만나 계약 조건 등을 논의해야 했다. 정해성 위원장, 변호사, 통역, 행정직원이 함께 후보자를 만나러 가려고 했다.
그런데 정해성 위원장은 중도 사퇴했다. 정몽규 회장은 이임생 이사에게 정 위원장을 대신해 후보자와 면담 및 협상을 진행하도록 했다. 이 이사에게 전강위원장 직위를 준 게 아니라 기술이사로서 업무를 마무리하라는 것이다. 직위 겸직이 아니라 이사회 승인 사항도 아니었다. 만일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하고 싶지 않았지만 다른 개인적인 위급한 상황 때문에 마지막 작업을 할 수 없게 됐다면? 감독 선임 작업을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옳을까? 전강위원 중 한 명 또는 협회 임원이 남은 작업을 대신하는 게 맞을까? 지난 8월 29일 열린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회 회의자료 첫 페이지. 통합 11차라고 쓰여 있다. 이 이사는 정 회장으로부터 임무를 부여받은 후 전강위원들과 화상으로 토의했다. 당시 전강위원 몇몇은 사퇴했고 5명만 참석했다. 화상회의에서 이 이사는 본인이 후속 조치를 담당한다고 알렸고 위원들도 동의했다. 이 이사는 기존 후보군 3명 이외 다른 후보들이 추가되지 않은 전제로 업무를 맡았다. 정해성 위원장. 기존 전강위가 내린 결론을 그대로 계승한다는 의미다. 이건 협회 내부 문서를 통해 밝혀진 것처럼 정식 회의가 아니었다. 이게 지난 24일 국회 질의에서 이슈가 된 11차 전강위 회의록이다. 협회가 국회에 보낸 자료에 임시 화상회의 제목을 11차로 적었다. 해당 문서를 작성한 직원 실수라고 해도 협회가 잘못한 것은 맞다. 협회는 지난 8월 29일 진짜 11차 전강위를 개최했다. 여자 대표팀 감독 선임 등이 안건이었다. 정해성 사퇴 후 최영일 부회장이 주재했다. 당시 사전에 만들어진 회의 자료에는 11차로 적혀 있다. 이건 조작된 게 아니다. 신입사원 공채는 확실한 규정이 있다. 지원 자격 조건이 있고 응시자는 기관 요구대로 시험과 면접, 연수 등을 거쳐야 한다. 지원자는 기관이 제시하는 조건을 따라야 입사할 수 있다. 지원하지도 않은 사람을 뽑았다면 그건 명백한 특혜, 반칙, 불법이다. 감독을 뽑는 건 종합예술에 가깝다. 점수로 줄을 세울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지원자 중 선별해서 뽑을 수도 있고 지원하지 않았지만 협회, 클럽, 가 적임자라고 판단하고 제안에 영입하는 경우도 많다. 홍 감독은 당시 울산 감독이었다.
현직 감독에게 지원서를 요구할 수는 없다. 히딩크, 쿠엘류, 아드보카트, 허정무, 최강희, 신태용 등 역대 국가대표 감독들을 선임할 때 협회가 자기소개서 프리젠테이션을 요구하지 않았다. 2018년 김판곤 위원장이 벤투 감독을 영입할 때도 그랬다. 김 위원장이 벤투 선임 결과를 설명하는 기자회견에서 우선순위에 있는 외국인 감독에게는 문전박대를 당했고 다른 감독은 멀리 찾아왔으니 만나는 주겠다며 해서 겨우 봤다고 말했다. 이들은 한국행 지원서를 낸 후보들이 아니었다. 만일 그중 한 명을 데려왔다면 특혜, 채용 비리였을까? 홍 감독을 최종 후보로 결정한 것은 이임생 이사다. 이 이사는 직접 만나본 바그너 포엣이 성에 차지 않았다. 지원하지는 않았지만 홍 감독이 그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생각했느냐는 비판할 수 있지만 홍명보 선택 자체가 불법이라고 할 수는 없다. 이 이사가 심야에 홍 감독 집을 찾아간 것은 적절한 처신은 아니었다. 이 이사는 홍 감독이 직전까지 강경 발언을 고려하면 자신을 만나주지 않으리라 생각했다. 그래도 후보자 3명을 모두 면담해 협회에 최종 결과를 보고하는 게 자신의 임무라고 생각한 것일 수도 있다. 이 이사는 홍 감독을 최종 결정한 뒤 전강위원들에게 공유하지 않았다. 언론에 미리 나올 것을 걱정했다고 하지만 앞선 비대면 임시회의에서 약속한 대로 최종 선정 결과를 전강위원들과 공유했다면 지금 같은 불상사는 없었다. 홍 감독이 평소 대표팀 감독에 관심 없다는 투로 말하다가 갑자기 마음을 바꾼 것. 그게 팬들 마음에 상처를 준 것 등은 얼마든지 비난할 수 있다. 그런데 그건 도덕적, 정서적 문제지 불법은 아니지 않나. 감독 선임 과정은 분명히 매끄럽지 않았다. 그래도 결정을 뒤바꿀 만한 결점은 없다. 3. 국회 간 박주호. 대기실 못 들어간 이유는? 박문성 스포츠 해설위원은 26일 유튜브 채널 달순의 라이브에 올린 청문회에서 박주호가 말하고 싶었던 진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통해 24일 국회에서 열린 청문회 후일담을 전했다. 영상에서 박문성은 국회에 오전 9시 15분께 도착하니 복도에 박주호가 혼자 서 있더라.
박주호에게 왜 안 들어가고 거기 혼자 서 있느냐고 물었더니 한 개의 대기실에 증인과 참고인이 다 계신다고 답했다 오고 말문을 열었다. 앞서 지난 24일 국회에서 열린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박문성 해설위원과 박주호 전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은 참고인으로 참석했다. 이 자리에서 박문성과 박주호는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이 절차적 정당성 문제 등 여러 논란에 대해 소신껏 의견을 밝혔다. 또 다른 증인으로 참석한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홍명보 감독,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 등의 인물과는 사실상 대척점에 선 것이다. 대척점에 선 이들과 한 공간에서 마주한다는 건 다소 껄끄러울 수 있기에 박주호 의원은 이날 대기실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 복도에 서 있던 것으로 보인다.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또한 이날 질의장에서 먼저 악수를 청하는 박주호 위원의 눈을 마주치지 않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이러한 박주호 위원의 설명을 들은 박문성 위원은 그러면 같이 복도에 있자며 박주호 위원 옆에 함께 서 있었다고 한다. 이에 박주호 위원이 대기실에 안 들어가느냐고 묻자 박문성 위원은 나는 더 못 들어가지 않겠느냐고 답했다는 후문이다. 또 이날 방송에서 박문성은 전력강화위원회 11차 회의, 임시회의 록을 공개하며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박주호를 비롯한 전강위 위원들에게 동의를 구한 사실이 없다고 폭로했다. 앞서 이 이사는 현안 질의에서 홍 감독을 선임하는 것에 대해 박 전 위원을 비롯한 전강위원들에게 동의를 받았다고 주장했는데 이에 대한 반박에 나선 것이다. 박문성이 이날 공개한 회의록에 따르면 이 이사는 당시 회의에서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이 최종적으로 결정한 후보자 중 2명과 추가 심층 면접을 협회에서 진행하고 면담 후 위원회에 그 내용을 공유해 최종 감독 선임 과정에 참여를 부탁한다고 말했다. 이때 말한 최종 결정 후보자 2명에 홍명보 감독은 포함되지 않았다. 이에 전강위원 역시 진행 중인 내용을 투명하게 진행해 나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며 추후 진행 과정을 투명하게 공유해 주시길 당부드린다는 의견을 제기했다. 또 다른 전강위원도 지금까지 그랬듯 면접을 진행한 것도 투명하게 다른 위원들과 공유하고 의사결정을 진행한다면 문제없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회의록 내용을 종합하면 전강위원들은 이 이사를 포함한 협회 측에서 감독 후보자와 심층 면접을 진행한 뒤 그 내용을 투명하게 공유하고